한양대 농구부 주장을 맡고 있는 송수현이라고 합니다.
체육학과 삼 학년 이상현이라고 합니다.
나 수산이랑 같이 지켜주면 안 돼? 스포츠 산업학과 이 학년 이승우라고 합니다.
한양대학교 스포츠 산업학과 서문세찬입니다.
스포츠 산업학과 김진재입니다.
삼 학년이고 체육학과.
이름은요?
아,
누구냐 너?
김민진이라고 합니다.
이 학년 체육학과 김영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대학교 어, 주장, 배구부 주장을 맡고 있는 박찬웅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양대학교 배구부 사 학년 박창선입니다.
한양대학교 체육학과 삼 학년 레프트를 맡고 있는 김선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포츠 산업학과 세타, 아, 포지션 세타를 맡고 있는 이현승이라고 합니다.
체육학과 일구학번 재학 중인 센터 양희준입니다.
저는 체육학과 일 학년 레프트를 맡고 있는 박성준입니다.
저는 사 학년 그 중앙수비를 보고 있는 이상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학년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 김정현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양대학교 재학 중인 스무 살 권승비라고 합니다. 포지션은 미드필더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한양대학교 재학 중인 사이드백, 왼쪽 사이드백 이민기입니다.
일단 운동장에서 더 한 발이라도 더 뛰어서 체력을 끌어올리려 하고, 그 개인 운동 시간대는 런닝이나 언덕 같은 걸 뛰어서 체력 관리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좀 하체 운동을 좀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 경기장에서 뛸 때 하체 운동을 안 하면 좀 몸이 덜 나가는 기분이 드는데, 하체 운동을 하면은 더 힘이 있고 탄력 같은 게 더 생기는 것 같아서 하체 운동을 하는 걸 좋아하고 있습니다. 네.
저도 하체 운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웨이트하고 체력 운동 위주로 운동을 했고, 지금 점점 시합이 다가오면서 볼 운동하고 어, 리시브들은 리시브 위주로 했습니다.
주말에 간단한 외출을 다녀서 또 너무 안에만 있으면 답답하니까 그냥 평소보다는 좀 절제되는데 그래도 좀 자유롭게 지낸 것 같습니다.
나 혼자 시키지 왜 했어요?
둘이 오래잖아.
왜 수줍은 척해요?
리그가 구월로 미뤄져가지고 훈련하기 좀 힘든 상황이지만 체육관에서 저희 자체적으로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그냥 개인적으로 몸 만들고 저녁에는 단체 운동 한번 하고 훈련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해요.
그냥 간단하게 그런 거 하고 있어요.
낮잠을 위주로 하고 운동할 사람 개인적으로 하고 오후에는 단체 운동 이렇게 나와서 하고 저녁에는 좀 가족들이랑 통화도 하고 여자친구 있는 사람들은 여자친구랑 통화도 하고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.
저는 턱걸이.
남자는 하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
저는 그냥 다 운동이면 좋아요.
벤치프레스.
벤치프레스. <laughs> 헬창 같은데?
스쿼트요.
저 이현진.
저, 저, 저요.
저, 저, 저. 일 학년이고 하니까.
저는 가장 먼저 나와서 이제 개인도 하고 옷 갈아입고 이제 오는 거라 늦을 수밖에 없어요.
해찬 형이 제일 늦게 나.
저는 이 친구보다 잠 더 많이 잘 수 있어요.
랩을 잘한다.
얘보다 모든 것이 낫다.
말이 필요합니까?
이제 남은 일 년이기 때문에 우승을 한번 꼭 대학교에서 해보고 싶습니다. 이번에 돌아오는 추계대회에서는 꼭 좋은 성적을 내고 싶습니다.
남은 대회에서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대회 한 번도 안 나가봤는데 곧 있을 대회 꼭 좋은 성적 내고 싶고,
팀에서 막내인 만큼 피해 안 끼치고 희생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시합이 많이 미뤄지고 어, 좀 없어진 시합도 있었, 있는데 그래도 아직 어, 어, 살아있는 시합이 있기 때문에 몸을 좀 더 다 같이 만들고 이제 플레이를 더 합을 맞추면서 호흡을 맞추면서 어, 선수들하고 리그를 어, 우승 한 번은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남은 시합 안 다치고 다 마무리 잘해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연도에는 꼭 플레이오프 진출해 보겠습니다.
분위기도 올려주고 약간 수비 위주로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작년보다 뭐 하나라도 뭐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저희 팀에 저라는 선수도 있다는 거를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요.
왜, 왜, 왜?